10월 2일부터 6일까지 런던에서 열리는 제45차 런던 협약, 제18차 런던 의정서 총회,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문제가 공식 안건으로 채택된 거 알고 계시는 거죠? 21년 8월에 문재인 정부가 IMO에 요구한 지 3년 만에 이루어진 외교적 성과로 후쿠시마 오염수에 관한 국제적 우려가 반영된 결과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총회에서 런던 의정서 위반이라는 사실이 인정이 되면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를 중단할 수밖에 없다고 할 것입니다. 장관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가 런던 협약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정부 입장은 뭡니까?
저희들이 이 부분에 관해서 IMO에다가 법률국의 그 법률 질의까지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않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우리 정부의 입장을 묻는 겁니다. 왜 자꾸 다른 이야기 하세요? 우리 정부 입장은 뭡니까? 아니, 일본의 핵 오염수 투기와 관련돼서 정부는 런던 협약 위반이라는 입장입니까? 아니라는 입장입니까? 입장을 정해야지.
논의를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그건 이게 좀
아이, 말씀대로 하시면은 뭐 문제가 없다는 쪽으로 갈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는 문제가 있다, 런던 협약 위반이라는 취지로 런던 협약 IMO에다가 이걸 주제로 선정해서 논의를 하자고 주장을 했는데, 우리 윤석열 정부는 지난해 5월 출범한 이후에 관심 있는 당사국과의 의견 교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대폭 후퇴한 의견서를 냈어요. 이거 지금 정부의 공식 입장입니까? 그런가요?
후퇴한 입장의 의견서를 냈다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UNEP, 유엔 환경계획의 지역조직인 SPREP, 남태평양 지역환경 프로그램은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투기와 관련해서 문제점을 지적하는 의견서를 IMO에 제출을 했습니다. 의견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의 양과 질이 부적절하고 불완전해서 방출 결정의 근거로서 빈약하다. 두 번째, 삼중수소 외에도 처리하기 어려운 다른 방사성 핵종도 문제다. 세 번째, 해저 및 해양식품에 축적되는 영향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 네 번째, 육상 매립 등 대안이 있기 때문에 대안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 다섯 번째, 원자로의 정상적인 작동에 따른 배출이 아니어서 정상적인 규칙 적용이 불가능하다. 여섯 번째, 공유된 데이터가 부적절하고 불완전하며 일관성이 없고 편향되어서 저장 탱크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명확치 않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 장관님의 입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 일리가 있고 좀 타당하다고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반론이 많습니다. 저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니 장관님, 우리 정부에서 그러면 이 SPREP의 의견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반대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저 기관의 의견이 IAEA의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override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똑같은 유엔 산하 기관으로서 지금 이런 의견을 낸 기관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장관요. SPREP가 제안한 대안은 이렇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는 문제이므로 새로운 접근 방식과 대안을 찾아야 할 책임이 있다. 알프스 처리 후 육지 매립, 콘크리트 차폐, 생물학적 정화가 해양 투기보다 영향이 적을 수 있다. 다양한 노출 상황에서의 환경보호 원칙을 준수하지 않았다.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월경성 영향, 수상 영향 등을 피할 수 있는 대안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대안을 제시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난 100% 타당하다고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그 SPREP의 의견서 결론이 이렇습니다. 사고 원전에서 다량의 오염수가 배출된 전례가 없으므로 면밀한 검토가 선행돼야 한다. 런던 협약 의정서 위반 여부를 검토하기 위한 <clears throat> 배출 연기가 필요하다. 육상 기반 해양 투기를 다루는 새로운 기준 채택이 필요하다라고 결론을 제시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극히 상식적이고 권위관념에도 부합하고 기존의 국제 관례나 협약에도 부합된다고 보는데 장관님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왜곡된 의견만 모아놓은 거 아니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이 내용을 뭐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 그냥 느낌 그대로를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의원님. 예.
이게 올 2월 달에 남태평양 지역 환경 프로그램에는 독립적 과학적 전문 패널에서 제시된 의견들인데 정말 합리적이고 상당한 타당성이 있는 의견이라고 보는데 장관님 눈에는 어떻게 이것이 편향적이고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참 좀 답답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는 일본은 이익일지 모르지만 우리나라는 이익은 전혀 없어요. 해가 있으면 백해무익한 이런 일인데 왜 우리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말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지 정말 국민들은 답답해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윤석열 정부에 대한 불신이 생기고 임기를 보장 못하겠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정부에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태도를 전환해서 국민의 여론을 반영을 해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적극적인 대처와 노력을 부탁을 드립니다.